안녕하세요.
야 내가 낫지 정이야.
네. 오늘 형이 좀 낫네요.
선글라스, 아, 너무 꼴 보기 싫은데? 아, 지금 선글라스 꼴 보기 싫어 죽겠네.
너무 변태 같은데?
자, 라온하제 화이팅!
여기 의자가 딱 있으면 좋겠다. 저 의자가 좀 그런가?
그래 그래.
여기는 뭐 못 안 하겠지?
내야 수비 집중해주세요. 빨라요. 스타트 빨라. 스타트 빨라.
아, 내가 하원이한테 이야기했어. 이야기를 했지만 서로 잘 되게 진심으로 바란다고.
나이스!
볼 많아요.
나이스!
나이스! 요새 하원이가 살 뺐는데 지나갔는데 그러니까 어, 살 좀 뺐어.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네.
소화가 엄청 옛날에 안 저랬는데.
아, 저 새끼들. 이게 옷을 근데 왜 저리 작은 걸 입어?
작은 거 입은 게 아니라 입었던 옷이 살찐 거야.
아니요, 저거 하얀색 옷은 지가 내가 그때도 말했다. 내가 저거 30에 입은다고?
바지.
응. 그런 거야. 그래서 내가, 어, 그래서 내가 30에 맞아?
30이야, 저도?
그랬거든. 근데, 아, 살 빼야지 그러더라고.
아, 걔 30이야?
응. 30, 누가 보면 31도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작은 걸 맞추냐.
나이스!
아니, 요즘 뭐 처음 맞추는데 자크가 안 잠가서. <laughs> 처음 맞췄는데. 그래도 귀엽게 입더라고. 새끼 웃긴 놈이요.
30이고 30이네. 나이스!
나이스!
들어왔어요.
정말 정신 정신.
네, 주세요.
오늘은 이겨야지.
나이스!
일찍 와서 웃으니까 좀 낫네. 너무 일찍 와가지고 오늘.
오늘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이렇게 내가 빨리 갔어 하고 있는데 저기가.
어디 가고 있어?
원래 그 약속 시간에 우리가 40분
가온 형집 여기고 형 집 여기지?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서울이라고 보면 형이 기다리지 어, 저 청락교이고
어, 그치. 어. 형이 거기고. 어, 맞았어?
아 죄송합니다. 아파요. 네 죄송합니다. 일부러 한 건 절대 아니에요.
4번 타자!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
어, 어, 형 이쪽으로 왔다 이렇게 항상 아, 아, 그게 낫겠네 외곽도로 하려면 아 진짜?
음. 나 우리 집 내가 바로 옆이야.
많이 되네.
아니. 와! 잡았다, 잡았다!
아 좋아 좋아 자, 자 충분해 충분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왜 못 잡아, 이걸?
나 같으면
1호! 잡았다!
어 nice 배.
아,
Nice 배 nice 배.
근우 형 절대 가지 이쪽으로 가지 마 가운데 딱 있어요 가운데
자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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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형 자꾸 좌, 좌, 좌측으로 가려고 하니까 내가 못 가겠
그 보면은 수비 위치가 너무 앞이야. 나한테도 계속, 계속 뒤로 가지 말라 그러는 거지. 근데 또 그 오정훈 그분은 또 뒤에서 하라 그러고.
이제 그 오종훈 그분은 그거야 뭐냐면 내가 물어보니까 뒤에서 앞으로 달려오는 게 이제 편하니까 어, 편하니까 그냥 편하게 해라 그냥 그게 근데 근우 형은
그게 수비가 편하지. 어. 뒤로 가는 거 못 잡는다 그런 논리야.
어 그런 논리야 완전 완전 반대되는 논리더라고
어, 잘 맞은 거는. 어.
나이스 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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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아웃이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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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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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아, 승호야, 그거 잡아야지.
아까비 아까비.
발발이. 영환아, 너무 뒤로 가지 마.
Nice 배 nice 배.
내가 보니까 우리 큰우 형은 넘어가는 건 자신이 좀 어려워하더라고
넘어가는 거가 어려워. 근데, 근데,
어, 아니 어렵지 어려운데 뒤 보고 이렇게 뛰는 것이 좀 약간 그 레인지가 더, 더 좁고 앞으로 달려오면서 잡는 것은 좀 좀 더 넓더라고.
음, 음, 맞아. 근데 진짜 잘하려면 요걸 잡아야 돼. 뒤로 넘어가는 거를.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마음이 편하니까 좀 더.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나이스.
리, 리그 좋아.
아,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바로 색깔 뭔가?
오. 아, 아,
오. 오.
아, 유성아, 사인, 유성이 마지막 사인 좋았다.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지금 오늘 승부가 약간 불안한데요, 형?
어, 꼴보기 싫어 죽겠는데?
아, 좋았어요.
아,
맞아.